안녕하세요. 차업주 이프리입니다. 일교차가 큰 요즘인데 건강에 늘 유의하시기를 바라며 이번 주도 시작해보겠습니다. 제 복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주는 기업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의 2편 영상입니다. 기억하시나요? 저희 차업주가 잘키움증권을 주관사로 하여 소부장 특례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며 135억의 공모자금을 조달했었다는 것을요. 저희 제품 수요가 크게 늘었기 때문에 이를 대응하기 위한 시설 투자 목적이었죠. 상장 이후 저희 차업주의 총 주식수는 500만 주가 되었고 최대 주주인 저희 지분은 60%까지 희석되었습니다. 덕분에 이제 유동성 현금 자산은 260억 원을 가지게 되었는데 일단은 무차입 경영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차입금은 없는 상황이죠. 액면 분할로 액면가를 100원으로 낮췄었기 때문에 자본금은 5억 원입니다. 혹시 저희 차업주가 코스닥 상장 기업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다시 보시려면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조건으로 상장하게 된 저희 차업주에게는 성장 과정에서의 여러 선택들로 인해서 이렇게 다양한 세계관이 있습니다. 차업주의 멀티버스죠. 이 중에서 어떤 미래를 골라볼까요? 떨리네요. 한번 이 세계관을 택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 잉, 무료배식 식판을 들고 있는 거지 모습이네요. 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자, 그러면 이 세계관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상장 이후 저희는 밀려드는 수요로 인해 저희 본사가 있는 시골시의 인근 부지에 40억의 토지 매입을 결정했습니다. 4,000평의 넉넉한 부지가 매물로 나왔기에 바로 담았죠. 엥, 그런데 유형자산 양수 공시를 내야 한다네요. 우리 차업주의 자산 총계가 366억인데 이번 토지 매입 규모가 40억으로 10.9%에 해당되므로 의무공시 기준인 10%를 초과하게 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인 다트에 공시서류를 제출하여 투자자분들이 바로 보실 수 있게 공시가 되었어요. 이를 공시하지 않거나 지연 공시할 경우 벌점을 받는다고 하네요. 상장 전에는 감사보고서만 1년에 한 번 공시하면 됐었는데 이제 촘촘히 감시받고 보고해야 되는 기분이군요. 그러면 이제 매입한 토지에 바로 공장 건축을 시작하여 설비 투자를 시작해야겠어요. 공장 건축에 6개월, 장비 세섭에 6개월 정도가 소요될 예정이며 총 60억의 자금이 지출될 예정입니다. 이번 투자로 우리의 생산 능력을 2배로 끌어올릴 계획이에요. 그런데 이것 또한 의무공시라네요. 시설 투자 규모인 60억은 우리 자기자본의 18%에 해당하는데 자기자본의 10% 이상 시설 투자면 의무공시사항이라고 합니다. 에휴, 상장 기업들은 많은 감시를 받게 되는군요. 그리고 재무제표는 이렇게 변했습니다. 단기금 융상품을 10억 처분했고 현금 성자산에 있던 60억도 사용하여 총 70억으로 유형자산을 매입했어요. 이렇게 40억으로는 토지를 매입했고 30억으로는 공장 건물을 착공했죠. 그리고 우리는 사용연수 10년에 맞게 1년에 1억씩 건물, 구축물, 기계장치에 감가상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분기에는 2,500만 원의 감가상각을 하게 된 거죠. 이러한 감가상각은 비용 처리된 것이기에 이렇게 재무제표에서만 빼주면 안 됩니다. 손익계산서에도 비용 처리된 것이 반영되어야죠. 생산설비의 감가상각으로 비용 처리되는 것은 여기 매출원가에 반영되게 됩니다. 그래서 매출총이익과 영업이익의 감소를 야기시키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할 점이 있어요. 우리가 사용연수에 맞게 노후화된 장비의 감가상각을 2,500만 원 비용 처리하기는 했지만 실제 2,500만 원의 현금이 유출됐나요? 아니죠. 그저 비용 처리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당기순이익을 조정해줘야죠. 손익계산서 밑에 있는 현금흐름표를 보시면 실제 우리 차업주에 들어온 현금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이번 분기 당기순이익이 있는데 실제 들어온 돈하고는 차이가 나는 것이 보이시죠? 이는 아래 항목들을 더해줬기 때문이고 특히 현금 유출입이 없는 항목들에 대한 조정을 해줬기 때문이에요. 여기에는 매출채권, 매입채무, 재고자산의 증감 등 실제 유출입되지 않은 여러 항목들이 반영되고 손익계산서에는 감가상각으로 비용 처리했지만 실제 유출이 되지 않았던 2,500만 원도 비현금 항목 및 운전자본 조정 항목 중에 포함되어 더해주게 됩니다. 당기순이익에는 감가상각을 빼서 계산했으니까요. 또한 여기 보세요. 금융이익이 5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실제 이번 분기 이자 수취에는 1,000만 원만 들어왔죠? 이는 우리 차업주의 금융상품이 몇 개 있는데 각각의 만기 시점이 다 달라서 그래요. 따라서 손익계산서에는 그것들을 분기별로 나눠 반영했지만 실제 이번 분기에는 한 개 금융상품의 만기만 있었고 따라서 1,000만 원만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러면 나머지 실제로 들어오지 않은 4천만 원은 다시 여기 비현금 항목 자본조정에서 빼줘야죠. 당기순이익에는 더해줘서 계산했으니까요. 법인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익계산서는 우리가 분기별로 계산하여 반영한 것이지만 이번 분기에는 아직 법인세를 납부하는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실제 법인세를 낸 것은 없어요. 그런데 여기 당기순이익에는 법인세 비용을 뺐으므로 법인세 비용 또한 조정 항목에는 더해줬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6개월이 지났고 진행 중이던 공장 건물은 다 지어졌습니다. 이제 30억을 들여 유틸리티 장비 설치와 설비의 셋업을 시작했어요. 따라서 유형자산에 또 변화가 생겼죠. 그런데 보세요. 30억의 장비를 설치하고 있는데 현금은 20억만 감소했죠? 이번에는 매입 채무를 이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형자산을 봐보면 진행 중이던 건물은 다 지어져서 건물 계정으로 옮겨졌으니 이제 다음 분기부터는 건물 항목의 감가상각이 증가하겠죠? 그리고 지금은 공장의 설비를 셋업하고 있는 중이에요. 따라서 건설 중인 자산이 또 30억 증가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현금 흐름표를 보면 유형자산 취득을 20억만 했다고 나오죠? 총 30억의 유형자산 취득을 했지만 현금은 20억으로만 사용했기 때문에 유형자산과 현금 흐름표에서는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신공장 시설 투자를 진행하면서 시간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동기간 우리 차업주는 역성장을 하게 됐고 분기별로도 계속해서 실적이 줄어드는 상황이죠. 고금리로 경기가 위축되기도 했고 고객사인 든든전자의 제품 수요까지 줄어들면서 우리 차업주에게까지 영향을 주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상장 당시 5만 6천 원을 찍었던 주가는 1년 만에 세 토막되었어요. 증권 게시판에 주주들의 원성이 높아요 유유. 요즘 들어 항의 전화도 많이 온다고 합니다. 비상장일 때는 참 편했는데 쉽지 않네요. 주주총회 날이 걱정되기도 하네요. 공장 설비가 갖춰졌는데도 아직 든든전자와 중국 고객사로부터 제대로 된 주문이 들어오지 않으니 참. 그러던 중 마침 삼프리 전무가 좋은 제안을 하나 해주었습니다. 요즘 잘나가는 2차전지 관련 기업을 인수하자는 건데요. 저희 제품 수요가 줄고 있으니 새로운 기업을 인수하여 성장 동력을 갖자는 내용이에요. 예전에 투자했던 관계기업 투자산이 3배로 올랐고 투자부동산도 가격이 올랐으니 이를 처분하고 현금 성자산을 합치면 작은 기업 하나쯤은 인수할 수 있거든요.
요즘 에코퓨처라는 기업이 매물로 나와서 우리는 인수의사를 밝히게 되었고 가격 협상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에코퓨처는 이러한 재무와 손익을 가진 기업이었어요. 일단 에코퓨처가 얼마를 벌어들이는지가 중요하죠. 영업이익이 5억이군요. 근데 여기에는 감가상각이 포함되어 있죠. 따라서 감가상각된 비용 10억을 합해주었고 에코퓨처의 이익 창출 능력은 15억으로 도출했습니다. 이게 EBITDA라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상장사인 에코퓨처의 시가총액은 100억인데 순차입금은 50억이죠. 따라서 순차입금을 뺀 가격은 50억입니다. 이렇게 기업가치 대비 이익 창출 능력을 고려하면 에코퓨처의 EVBITDA는 6.67배가 적정 수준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에코퓨처의 EVBITDA를 20배로 높게 쳐주었습니다. 우리는 에코퓨처의 기업가치를 300억으로 높게 잡았고 순차입금을 뺀 가격은 250억이 되었죠. 업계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에코퓨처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기업이거든요. 저희는 미래를 보는 안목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높은 가격을 주더라도 빨리 인수하려는 목적이 컸어요. 좋아요. 거래가 체결되었습니다. 우리는 에코퓨처의 지분 51%를 300억의 가치에 인수하여 차업주의 자회사로 에코퓨처를 두게 됐어요. 기존 에코퓨처 경영진들은 그대로 경영을 하게 되었고요. 따라서 우리의 연결재무 상태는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에코퓨처와 합쳐져서 규모가 꽤나 커진 기업이 되었죠. 그런데 특히 무형자산을 보셔야 돼요. 여기에는 200억의 영업권이 추가되었거든요. 에코퓨처가 100억의 기업가치를 가졌지만 미래연금 창출 능력을 고려하여 200억을 더 비싸게 인수했으니 이는 에코퓨처가 미래의 이익을 창출시킬 수 있다는 영업권으로 두게 되는 겁니다. 자산으로 반영되는 것이죠. 자, 우리 차업주는 위기를 기회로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차업주의 제품 수요는 여전히 부진한데 에코퓨처의 2차전지 소재도 수요가 급감하여 적자 전환했어요. 장치 규모가 큰 기업이라 손실도 그만큼 컸습니다. 때문에 에코퓨처의 미래이익 창출 전망도 꺾이게 되어 영업권으로 잡았던 200억은 전부 손상처리까지 했죠. 재무도 실적도 엉망이 됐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털고 일어나려고 노력해봐야죠. 주가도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무리한 사업 확장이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다시 1년이 지났습니다. 조금 나아졌지만 순손실이 지속되고 있네요. 특례 상장이라 지속되는 영업손실은 별 무리가 되지 않지만 운영비가 너무 부족합니다. 차입금도 더 이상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한 500억 정도의 자금은 필요한 상황인데 현재 차업주의 시가총액이 400억 수준이라서 시총보다도 더 큰 증자를 하게 되는 셈이에요. 안 되겠어요. 투자자들을 알아봐야죠. 지분 희석이 되지 않고 이자율 지급도 낮은 전환사채로 발행하려 해요. 그런데 금융기관의 보증을 받지 않는 채권 특성상 지금의 차업주에게 투자하겠다는 곳들이 아무도 없네요. 전환사채 아니면 안 되는데 큰일입니다. 어느 누구도 악화된 우리의 투자를 하겠다는 곳이 없는 상황입니다. 너무 죄송하지만 결국 주주배정 유상증자밖에 할 수 없겠어요. 최근 산술가액의 증자율과 할인율을 적용한 5,000원의 예정가액에 800만 주의 신주를 발행하여 400억을 조달할 계획입니다. 힘든 시기를 어떻게든 이겨내어 주주가치를 돌려드릴 수 있도록 해야죠. 이렇게 우리의 시총을 상회하는 대규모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발표되니 주가는 크게 떨어졌고 이후 일정에 맞게 1차 확정가와 2차 확정가는 더욱 떨어져서 유증의 최종 확정가액은 2,500원으로 정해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400억을 조달하지 못하고 200억을 조달하게 됐어요. 너무 죄송하지만 저는 자금 상황이 여의치 않아 주주배정 유증에 참여하지 못했죠.
제 지분율은 상당히 악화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사업이 계속해서 순손실을 지속하고 있어 1에서 2년 뒤 또 추가 자금 조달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사업 규모가 커져서 고정비가 너무 지출되고 있어요. 정말 큰일이네요. 이렇게 또 2년이 지난 뒤 우리의 실적입니다. 매출은 20억으로 쪼그라들었고 순손실은 지속되고 있죠. 유증으로 조달한 200억도 전부 까먹게 되었어요. 게다가 저희는 거래소로부터 관리 종목 지정을 통보받았습니다. 코스닥 기업은 매출이 30억 미만이면 퇴출요건에 걸리기 때문이래요. 특례상장 기업은 5년간 미적용이라서 저희는 이번부터는 특혜를 받지 못하므로 매출 요건에 미달하여 관리 종목에 걸리게 되었다네요. 어찌 이런 일이. 저희 차업주의 주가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처참합니다. 회사에 전화가 빗발치고 회사 앞 시위도 있고 난리도 아닙니다. 에휴, 이런저런 험한 과정을 거치니 또 한 분기가 금세 지나갔습니다. 이번 분기에 저희 실적이에요. 참 쉽지 않네요. 근데 이번에 저희는 거래정지가 되었습니다. 분기 매출이 3억 미만이라기 때문이네요. 별별 요건들이 다 있어요. 참네. 내가 어떻게 키운 회사인데. 아이고, 거래정지 기간 중에 매출 요건을 극복하려면 제품 수요가 증가로 실적이 증가해야 하는데 전혀 그럴 기미가 보이지 않고, 그렇지 않으면 합병을 해서 매출을 발생시켜야 하는데 이제는 그럴 자금이 없습니다. 그렇게 저희 차업주는 상폐가 결정되었어요. 잘나가던 경영인의 제 모습도 이제는 한때가 되었습니다. 투자 손실로 인해 많은 주주분들의 피해도 상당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기업을 상장시킨 거래소에도 항의가 빗발치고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저희 차업주는 소부장 특례 상장으로 상장한 지 7년째 되는 해에 퇴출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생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지만 여러분들은 상장 이후 저희 차업주와 같은 기업 투자를 조심할 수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생에는 성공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네요. 유유. 그러면 오늘도 차트 없는 주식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